예, 계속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scene intro 점 lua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텍스트를 이제 에, 만들고자 하는 게임의 이름인 Pong으로 이렇게 고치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의 폰트를 어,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네, 어, 제목을 좀 더 크게 할까요? 제목을 크게 하고 어, Y축의 위치를 음, 좀 조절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폰트 사이즈는 너무 큰 것 같으니까 한 팔십 정도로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인게임으로 넘어가는데, 예, 이것도 이제 rotate가 아니고 슬라이드 어, 라이트로 하죠. 어, 시간은 생략을 하면은 어, 내부적으로 적당한 시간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인게임에 들어가서요. 어, 인게임에서는 이제 그 실제로 여기에서 게임에서 표시를 해야 될 객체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이렇게 막대 모양하고 그거를 제어를 할 수 있는 동그란 원 모양의 어, 터치 이, 원을 만들 건데요. 그거를 위해서 이제 그룹을 하나 생성을 해서요. 이름을 에, 바 원이라고 하죠. 그룹을 하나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Y축의 에, 좌표를 음, 변수를 하나 어, 생성해서요. 바원의 Y를 음, 천칠백 정도로 할까요? 예. 바원의 Y를 어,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 정사각형을 집어넣을 건데요. 폭을 어, 삼백, 그 다음에 높이를 오십으로 하고 이거를 어, 바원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모양의 바가 생기죠. 어, 좀 큰 것 같네요. 이걸 이백, 그 다음에 이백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매-, 이거를 저장할 때마다 인트로 화면이 들어, 인트로 화면에서 시작하니까 어, 바로 in-game 화면으로 어, 넘어가도록 하고, 나중에 이제 다 완성이 된 이후에 인트로로 넘어가도록, 인트로에서 시작을 하도록 조절을 하겠습니다. main 점 lua 파일에서 in-game으로 바로 scene in-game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game에서 보면은 음, 이제 요 밑에다가요, 음, 서클을 어, 반지름을 삼십 정도로 하고 이거를 어, 바 원에다가 집어넣은 다음에 그 안에서 set y를 백 정도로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 여기 원이 생겼죠. 이 원을 이제 터치를 해서 움직일 때 바가 이렇게 움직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원은 어, fill color를 뭐 green으로 할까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원에다가 onTouch 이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해서요. 어, 이 터치 이 원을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움직일 때 이 바가 같이 움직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그룹이 움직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e 점 phase가 move고, move라면 이제 그 바 원점 바 원에 이제 setX method로 호출을 해서요. 바 원의 현재 위치에서 어, 디엑스만큼 이렇게 움직이도록 어, 이렇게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원을 터치를 하고 움직일 때 그룹이, 그룹이 움직이니까요. 그룹에 지금 이, 이 사각형하고 원이 두 개가 속해 있으니까 어, 그룹을 움직여주면 두 개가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게 됩니다. 이거 서클의 반지름을 좀 키워볼까요? 예. 여기를 터치를 하면은 어, 이 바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이거를 이 위쪽에도 똑같이 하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위해서요. 어, 여기 지금 두 번째 바를 이번에는 이제 어, 이백으로 하죠. 이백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전부 다 복사를 해가지고 어, 이번엔 바 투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 바를 어, 위에다가 이렇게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각형도 바투 그룹에 집어넣고 이 원도 이제 바투 그룹에 집어넣는데 Y를 이제 반대로 위로 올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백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씨투에다가 onTouch method를 어, 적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바를 움직여야지 되죠. 네. 이렇게 하면 위에 이렇게 똑같은 어, 바가 생기죠. 이 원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바의 위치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밑에 것도 이렇게 이제 바의 위치가 아, 움직이게, 밑에 거는 이제 밑에 원을 잡으면 바의 위치가 움직이게 되죠. 위에 원은 어, 색깔을 red로 바꾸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예, 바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main 점 lua에서 이거를 씬의 인트로로 이렇게 네, 수정을 해주면은 처음에는 이 타이틀 화면이 보였다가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움직일 수 있는 바 두 개가 있는 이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보면요. 어, 함수들이 이렇게 코멘트 처리가 되어 있는데 총 네 개의 함수를 필요에 따라서 이제 선택해서 작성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before show라는 함수, 그 다음에 after hide, 그 다음에 after show, 그 다음에 before hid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씬 template에 보면은 그 코드를 작성을 하는 부분이 함수 바깥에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개의 함수 어, 안에다가 코드를 작성을 하는 부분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생성이 되는 게 intro scene이죠. 예. 지금 이 화면은 이제 Pong이라는 Pong이라고 어, 표시하고 스타트 버튼이 이렇게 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in-game으로 이제 씬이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에, 어, 움직일 수 있는 바가 두 개가 있죠. 근데 이게 어, scene 점 goto 명령으로 여기 있는 명령이 이제 scene 점 goto 명령으로 이렇게 에, 넘어가게 되는데 이 scene 점 goto 명령에 의해서 scene in-game이 처음에 호출될 때, 맨 처음에 호출될 때요. 맨 처음에 호출될 때 실행되는 그 어, 코드들이 이 여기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 씬이 맨 처음에 호출될 때 실행되는 코드가 이 함수 바깥에 이렇게 작성이 되게 돼요.
그리고 뭐 어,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 씬이 넘어가게 되겠죠. 자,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 씬이 넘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game over라는 씬으로 어, 넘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이 어떤 조건에 의해서 in-game으로 다시 진입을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 경우에는 예, 두 번째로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코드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되지 않아요. 어, 어떤 그래서 이제 요 밑에 있는 함수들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 함수 바깥에 있는 이 코드들은 이 씬이 맨 처음에 호, 어, 호출이 될 때 한 번, 딱 한 번만 실행이 돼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있는 함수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before show라는 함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요 씬이 지금 현재 표시가 되고 있는 씬이고 그 다음에 이제 scene.goto 명령에 의해서 다시 in-game scene으로 이렇게 넘어와야 될 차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in-game scene은 아직 어, 화면에 표시가 안 됐습니다. 현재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 어, 어, 씬은 game over scene이라고 어, 가정을 해보죠. Game over scene에서 in-game scene으로 어, 넘어오기 직전에 호출되는 함수가 before show라는 이 함수예요. 그 다음에 after show라는 이 함수는 어, in-game scene이 화면에 표시가 되고 난 직후에 직후에 호출이 되는 함수입니다. 여기 지금 코멘트에 제가 써놨는데요. 어, 씬이 이렇게 에, 화면에 완전히 표시가 된 직후에 에, 그 실행이 되는 함수. 그게 이제 after show 함수고요. Before show는 씬이 이제 어, in-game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넘어가기 직전에 호출이 되는 함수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game over scene에도 이 네 개의 함수가 있겠죠. Game over scene은 이제 에, 사라져야 될 씬이 돼요. 그러니까 사라지기 전에 호출이 되는 method가 아, before hide라는 요 method예요. 그 다음에 after hide는 완전히 화면에서 사라진 이후에 호출이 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하면은 씬에 진입을 할 때 어떤 어, 수행해야 될 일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 아니면은 현재 씬에서 이제 에, 화면에서 사라져야 할 때 또는 사라진 직후에 어떤 작업을 수행을 해줘야 될 때 이 함수들을 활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거를 말로만 하면은 잘 어, 이해하기 힘드니까요. 여기 있는 코멘트를 지우고요. 어, before show라는 어, 이 함수에다가 어, in-game의 before show입니다. In-game의 before show라는 함수에다가 print in-game의 before show라는 method가 이렇게 호출됐다고 단순히 화면에 프린트만 하도록 하죠. 어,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save를 하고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예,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씬이 화면에 들어오기 직전에 in-game의 before show라는 저 어, 프린트 문이 실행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fter show도 코멘트를 지우고 여기에다가 프린트 문을 하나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어, after show죠. 예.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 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음, 여기 인트로에서요. 어, 시간을 어, 이 초로 이렇게 늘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in-game이 완전히 화면에 들어올 때까지 이 초가 걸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어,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른 직후에 before show가 화면에 표시되고 이 in-game scene이 완전히 화면에 들어온 직후에 after show가 이렇게 실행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에, 앞으로 화면에 들어와야 될 씬의 method 중에서 들어오기 어, 들어오기 직전에 호출이 되는 함수가 before show라는 함수고요. 완전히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직후에 에, 그 실행이 되는 함수가 after show라는 method예요. 그래서 이제 에, 이제 반대로 여기 after hide는 이제 이 씬에서 다른 씬으로 옮겨질 때, 다른 씬으로 전환을 해야 될 때 현재 씬이 에, 숨겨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완전히 화면 밖으로 나가기 직전에 호출되는 함수가 before hide고 완전히 화면 밖으로 나간 직후에 예, 호출되는 함수가 after hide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intro scene에서 음, before hide 하고요. 음, after hide를 이렇게 코멘트를 지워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fter hide는 intro의 intro scene의 after hide, 그 다음에 어, before hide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프린트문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main 점 lua에서 이 프린트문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scene 점 go도 하나만 남겨놓죠. 그래서 이제 스타트 버튼 누를 때 순서를 한번 잘 봐보세요. 에, 지금 보면은 in-game의 before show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다음에 intro intro scene은 이제 사라져야 될 씬이죠. 사라져야 될 씬의 before hide가 먼저, 이거 두 개가 먼저 실행이 됩니다. 들어와야 될 씬의 before show하고 사라져야 될 씬의 before hide가 먼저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이, 사라져야 될 씬이 완전히 사라진 뒤에는 after hide method가 호출이 되고 들어와야 될 씬이 완전히 이제 화면에서 자리를 잡은 이후에는 after show라는 어, method가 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네 개의 method를 이용을 하면은 그 씬이 전환을 할 때 수행이 돼야 될 일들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